저는요, 교회도 다녀봤고 절에도 좀 다녀봤고 그런데 제가 자유분방한 성격인지 어디 기속돼서 막 누가 딱 몇 시에 오고 막 이런 거를 제가 잘 못하더라고요. 그리고 구속받는 게 저는 싫고요. 그래서 집에요, 이제 정리 수납을 하다 보니까요, 그 불교 경전 책도 있고요, 그 성경 책도 있거든요. 내가 그 책을 안 읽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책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네, 그 궁금하더라고요.
예, 요 내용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그 지금 질문자께서는 교회도 다녀보고 절에도 다녀보고 좋은 경전들을, 좋은 경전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지금에 와서는 도원 강의를 듣다가 보니 도원 강의가 더 재밌고 이 책들을 그냥 보관하자니 부담스럽고 또 이게 참 누구 주자니 또 부담스럽고 또 이거 없애자니 부담스럽고 예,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 책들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현명한지 이걸 질문하신 거예요. 그죠? 음. 그래서 저는 질문 간단하게 해도 금방 알아듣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간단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아, 제가 이제 에, 이것도 아주 좋은 질문이니까 제가 이렇게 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집에 그 성경이든 예, 불경이든 어, 내가 그동안 보고 공부하다가 이제 창고에 넣어놓든 책꽂이에 넣어놓든 이렇게 계속 보관을 해도 되고 또 내가 언젠가 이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고 이제 다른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마음에 와닿지 않고 부담스럽게 느껴진다. 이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내가 이 성경이나 불경이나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이걸 잘 쓸 수 있게끔 선물을 해주는 게 좋아요. 나 말고라도 볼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누가 됐든 성경이 필요한 분은 성경을 전해주고 또 불경이 필요한 분은 불경을 전해주고 이렇게 예, 인연 따라서 조건도 이유도 없이 볼 수 있는 분한테 전해주는 게 일차적으로 좋다. 아, 그냥 버리지 말고. 그리고 이제 내가 이걸 전해줄 사람이 없어서 계속 마음에 짐이 되고 부담이 돼요. 예를 들어서 그때는 깨끗한 산 같은 데 있죠. 이 공원 같은 데 보면 그 소각장이 있잖아요. 이 그 공원 입구라든가 사찰 입구라든가 이렇게 보면 소각장이 있어요. 아니면 사찰 안에 소각장도 있고, 이런데 소각장에 에, 가는데 중요한 건 에, 그렇게 하늘에 고하는 거예요. 제가 이 성경이나 이 불경을 통해서 그동안 공부 많이 해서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걸 제가 계속 보관하고 있기에는 부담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자연으로 돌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 천신께서 어? 이 제 마음을 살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이렇게 축원을 올린 다음에 그 소각장에서 불사르는 겁니다. 근데 이 불사르는 건 나쁜 행위가 아니에요. 자연으로 돌리는 거예요. 그동안 공부 잘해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걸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응? 이 성경을 통해서 공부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바르게 축원을 하고 소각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예, 그 책은 자연으로 돌아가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환원이 돼요. 환원이 된다는 얘기는 이 책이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가 아니고 본인 말고 다른 인연을 통해서 그만큼 본인이 공부 안 하는 것만큼 공부할 인연이 또 온다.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 책을 지금 내려놓는 동시에 그 책을 공부할 인연이 와서 다른 방법으로 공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자연으로 돌리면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전해서 환원을 시키든 내가 직접 전해서 환원을 못 시키게 될 때는 자연으로 돌려라. 그게 최선의 방법이란 뜻입니다. 아시겠죠?